안녕하세요. 소중한 정보를 전달하는 슬기로운 건강정보입니다. 메밀은 중앙아시아가 원산지로 알려져 있으며 우리나라에는 고려시대 이전에 중국을 통해 전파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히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는 강한 생명력 덕분에 오랫동안 우리 민족의 중요한 식량 자원 역할을 해왔습니다. 예로부터 메밀은 구황작물로 재배되어 굶주림을 해결해 주었고 오늘날에는 건강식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메밀은 특유의 고소하고 담백한 맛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뿐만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도 매우 우수합니다. 메밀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루틴 성분입니다. 루틴은 플라보노이드의 일종으로 혈관 벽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고혈압, 동맥경화 등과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또한 모세혈관을 강화하고 혈관의 탄력을 높여 출혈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더해 메밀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변비 예방에 탁월하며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도 수행합니다. 덕분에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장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또한 메밀은 단백질 함량이 높아 채식주의자들에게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되며 우리 몸에서 스스로 합성할 수 없는 필수 아미노산인 라이신과 트립토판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필수 아미노산들은 성장 발달과 신체 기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더욱이 메밀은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능도 있어 당뇨병 환자에게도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메밀에 함유된 카이로이노시톨이라는 성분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밀은 글루텐 프리 식품으로 밀가루 알레르기나 글루텐 불내증이 있는 분들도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메밀은 단순한 곡물을 넘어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지켜주는 팔방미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밀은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특정 식재료와 함께 섭취했을 때 그 효능을 극대화하고 맛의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지금부터 메밀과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여덟 가지 음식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김. 메밀의 쌉쌀하면서도 담백한 맛은 고소한 김과 만나면서 중화되고 김 특유의 감칠맛은 메밀의 풍미를 더욱 살려줍니다. 시원한 메밀 막국수에 잘게 부순 김가루를 듬뿍 뿌려 먹거나 노릇하게 구운 메밀전에 바삭한 김을 싸서 먹는 맛의 조화를요. 김은 바다의 영양 덩어리라고 불릴 만큼 미네랄과 비타민, 특히 요오드가 풍부하여 메밀과 함께 섭취 시 영양학적 균형을 더욱 높여주어 건강과 맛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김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메밀의 식이섬유와 더불어 장 건강을 더욱 튼튼하게 해주고 미량 영양소들이 시너지를 내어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돕습니다. 두 번째, 무. 메밀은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을 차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때 따뜻한 성질의 무와 함께 섭취하면 메밀의 찬 성질을 보완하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메밀국수에 시원하게 갈아 넣은 무는 국물의 맛을 한층 시원하고 개운하게 해주어 여름철 별미로 안성맞춤입니다. 무의 풍부한 디아스타제와 아밀라아제 같은 소화효소는 메밀의 소화를 돕는 데 탁월하여 속 편안하게 메밀을 즐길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무는 비타민씨가 풍부해 면역력 증진에도 기여하며 메밀의 루틴과 함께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돼지고기. 메밀은 기름진 음식을 중화시키는 효능이 있어 돼지고기와 메밀은 의외의 환상적인 궁합을 자랑합니다. 고소하고 쫄깃한 메밀 전병 속에 다진 돼지고기를 넣어 만들거나 부드럽게 삶은 돼지고기 수육과 시원한 메밀국수를 함께 즐겨보세요. 메밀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돼지고기의 지방 흡수를 억제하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하여 돼지고기 섭취 후 더부룩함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돼지고기는 메밀에 부족할 수 있는 비타민 B를 풍부하게 보충해 주어 피로 해소와 에너지 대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버섯. 버섯은 저칼로리 고단백 식품으로 식이섬유와 비타민 D가 풍부하여 메밀과 함께 섭취하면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메밀 요리에 다양한 종류의 버섯을 넣어 풍성한 맛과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메밀 볶음밥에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새송이버섯 등을 큼직하게 썰어 넣거나 메밀전골에 푸짐하게 넣어보세요. 버섯의 쫄깃한 식감과 깊은 향이 메밀의 담백함과 어우러져 맛의 차원을 높여줍니다. 특히 버섯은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증진에 탁월하며 메밀의 다양한 영양소와 시너지를 내어 항암 효과에도 기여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고등어. 메밀의 루틴 성분은 혈관 건강에 좋고 고등어의 풍부한 오메가쓰리 지방산 또한 혈액순환 개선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둘의 조합은 그야말로 혈관 건강을 위한 최고의 시너지를 발휘하는 궁합입니다. 노릇하게 구운 메밀전 위에 고소한 고등어 구이를 얹어 먹거나 메밀을 넣은 얼큰한 고등어 조림을 만들어 보세요. 고등어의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는 뇌 기능 활성화에도 도움을 주어 메밀과 함께 섭취하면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영양 만점의 식단이 완성됩니다. 여섯 번째, 부추. 부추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메밀의 찬 성질을 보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부추의 풍부한 유화알릴 성분은 소화를 촉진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효능이 있어 손발이 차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메밀전이나 메밀묵에 송송 썬 부추를 넣어 만들면 향긋한 맛과 함께 부족할 수 있는 영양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부추는 비타민 에이, 씨, 철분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메밀의 영양을 더욱 풍부하게 해줍니다. 부추의 독특한 향과 메밀의 고소함이 어우러져 입맛을 돋우는 역할을 합니다. 일곱 번째, 새우. 새우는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단백질과 함께 키토산이 풍부하여 메밀과 함께 섭취 시 근육 강화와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키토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메밀 전병 속 재료로 칵테일 새우를 다져 넣거나 신선한 메밀 샐러드에 삶은 새우를 추가하여 즐겨보세요. 새우의 탱글탱글한 식감과 달콤한 맛이 메밀의 담백함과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맛을 선사합니다. 새우의 풍부한 타우린은 피로 해소와 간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주어 메밀의 활력을 더욱 높여줄 수 있습니다. 해산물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여덟 번째, 들기름. 메밀은 들기름과 만나면 고소한 풍미가 극대화되고 들기름의 풍부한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메밀의 건강 효능을 더욱 높여줍니다. 특히 들기름은 우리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과 뇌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시원한 메밀국수에 들기름 한 방울을 떨어뜨려 비벼 먹거나 메밀 전병을 구울 때 식용유 대신 들기름을 사용해보세요. 깊고 풍부한 맛과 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메밀의 담백함과 들기름의 고소함이 어우러져 별다른 양념 없이도 훌륭한 맛을 냅니다. 들기름은 리그난이라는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여 메밀과 함께 섭취 시 우리 몸의 노화 방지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메밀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니 어떠셨나요? 메밀은 단순히 하나의 식재료를 넘어 우리 건강에 다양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슈퍼곡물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적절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메밀은 찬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 평소 몸이 차거나 소화기가 약한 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린 따뜻한 성질의 식재료들과 함께 섭취하거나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기보다는 적당량을 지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유익한 정보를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을 돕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